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아, 정상까지 올라와서 좀 쉬었다가 이렇게 좀 내려가려고요. 아, 무더위에 그래도 여기는 조금 이렇게 바람이 좀 불어주니까 좀 시원하네요, 여기는. 좀, 아, 야, 그래도 여긴 바람이 좀 이렇게 불어주네요. 아,
딸기 있다, 딸기.
어, 딸기가 있어. 이 정상에 있는 딸기는 또 좀 맛있겠네. 어? 아, 딸기가 있어. 어디 한번 가봅시다.
가시가 가시가 가시가
어? 어. 아, 누가 이 정상에 여기를 개간을 하느냐고. 이게 무슨 버, 이게 나무지, 여보?
편백나무.
평백나무를, 야, 한 삼, 사 년 됐네. 거의 많이 살았네요. 구십 퍼센트는. 아, 대단하네. 누가 이거를 한 사, 오 년 전 전부 이게 산 저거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개간을 한 게 대단하네요. 이야. 뭐가 여기 정상에 또 딸기가 있어. 어?
어.
어디 봅시다.
먹어.
어, 먹어라, 당신.
먹어.
어, 당신 먹으라고 딱 보고 있네.
나 따먹었어.
어?
따먹었다고.
그래?
어.
어, 이거 미안하잖아.
안 미안해.
어?
따먹었어.
응? <laughs> 응? 아, 이건 뭐야?
두릅, 땅두릅.
아, 땅두릅.
응.
음, 높은 산에 있는 딸기가 아직, 근데 다 떨어질 때가 된다.
근데 이렇게
맛있다.
싱거워.
아, 땅두릅.
응, 이것도, 이건 벌레도 안 먹고, 연해.
아, 이건 누가, 응, 응, 응,
따다가
어,
삶아서 뭐, 이거 위에 건 되게 연해.
응, 이 땅두릅은 이게 좀 관절에도 좋고, 이 봄에 우리가 저기 있는 데는 무진장 좀 따서 이렇게들 다들 포식도 하죠. 이게 나물도 되고, 뿌리는 이게 관절과 혈액순환 이런데 또 이게 일 등 공신이죠.
나물도 좋지.
음, 여기 좀 앉아봐라, 여보.
응?
잠깐.
아우, 가시한테 없어.
누가 이 의자를 이렇게 여기서 또 어느 김작가 때는 방랑객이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갖다 놨는데, 어?
<clears throat>
이 검사 안 하고 막 앉아도 될까, 여보?
아유, 따끈따끈해.
따끈따끈해?
응.
야, 그래도 어떤 분이 이렇게 쉬고 가는 자리인가 보다, 얘야.
따끈, 따끈.
음, 따끈따끈해?
응.
음, 아, 경치 좋네. 경치 좋아. 아, 우리 집사람은 남편 잘 만나서 그냥 뭐, 어? 호강합니다. 예? 저승에서는 이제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납시다, 이제.
안 만난다고 그랬잖아.
안 만나? 아, 그럼 또 만날까봐 그랬는데 또 안 만난다네. 오늘은 저들이 이 참 소나무에 있잖아요. 그걸 지금 찾아서 저쪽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벌써.
소나무에서 나는 버섯인데요. 그렇게 뭐 귀하다면 귀하고, 예, 참 소나무가 마지막 이렇게 죽어가면서 인간에게 이렇게 좋은 버섯을 남기고 가거든요.
요새는 귀하지.
그거는 이제 천식 기관지 이, 이 폐 쪽에 일 등 공신으로 참 좋은 버섯인데요. 그걸 한번 찾아서 좀 저들이 지금 저쪽 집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나무 쪽으로요. 이게 소나무는 이렇게 죽어가면서 우리 인간한테 좋은 거를 남기고 가야 하는데, 가는데 참 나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뭔가를 좀 하나 남기고 가야 할 텐데 좀 좋은 거를 좀 이렇게 어느 거라는 건 얘기를 못해도 그래도 좀 도움이 되는 거를 좀 남기고 가야 하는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참 빈손으로 왔다가 많은, 많은 거를 참 보고 이렇게 세월을 살았으니까 그건 좀 생각을 해보고 소나무보다 좀 좋은 저거를 좀 남기고 가야 하겠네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찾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한잎버섯 드디어 좀 찾았는데요. 아, 이게 참
위에 많이 내.
많이 열렸네요.
위에 엄청 많이.
어, 위에 엄청 많이 열렸네. 아, 이게 이, 삼월에 나오면 이렇게 그때는 참 맛있어요.
응.
조금 먹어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좀 시일이 지나서 이제 좀 벌레를 좀 먹은 것도 있고 이러네요. 아, 많네, 많어.
향이 말도 못해. 서 있어도.
우리 이 옆에 지나갈 때 벌써 향이 팍 나가지고 집사람이 그걸 보고 지금 발견했거든요. 이야, 많으네.
아, 향 봐.
엄청 많으네.
향이 너무 많네.
아, 많으네. 어, 뭐 하는데?
그냥 따는 거야.
봐봐, 봐봐. 어, 따봐.
응. 아, 향이 좋다.
어?
향이 너무 좋아.
좋아?
응. 얘 옆 금방만 있어도 향이 확 나.
와이라?
응.
아, 어디 봐.
아, 많이 땄네.
이 위에도 많아.
이야, 많이 열렸네, 열리는 거는.
그, 저 위에도. 저 위에.
아, 위에.
오, 저거 나 여기 큰 것도, 저 큰 것들 많아.
이야. 어? 많이 열렸네, 열리는. 어, 이 대박인데. 대박입니다.
완전 대박이야.
아, 많이 열렸네, 저 위에. 이따가 촬영 요거 하고 좀 올라가서 좀 따 보겠습니다. 이 소나무에 사는 한잎버섯은요, 이 보면은 대부분 소나무에서 나오는 것이 그러므로 아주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요, 보면은 이게요. 좀 일찍 발견했으면은 더욱 좋을 걸 그랬네요. 한잎버섯은 보통 기관지 질환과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 기관지염, 천식 등 순환기 장애를 사용하면 기침이 작고 가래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좋고 폐기능이 강화에도 좋고 항암 효능, 항암 효능 효과에도 이게 참 뛰어납니다.
어, 음.
이래 보면요. 이 밖에 동맥경화 및 항염 등 효용 작용 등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게 쓰기 때문에요. 이거를 잡수실 때는 꼭 대추를 몇 개를 넣고요. 술을 담을 때는 여섯, 일곱 개, 이 리터에 있잖아, 양의 술을 요렇게 해야지 많이 넣으면은 너무나 써서 못 먹습니다. 이거. 이게 영지보다 한 열 배 씁니다. 영지도 잡셔본 분들은 알 겁니다. 예. 이 건조한 버섯은 두세 개, 물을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고요. 달이고요. 한 시간 정도 약한 불로 달이면은 이게 기관지 천식, 이 정도의 아주 특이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요.
아하.
네. 아, 가만히 있어. 이따가 저거를 찍고 올라가서 좀 저거 한 거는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잘 좀 보셔요. 이런 거는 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나무가 인간한테 이렇게 나무 위에서는 이렇게 이런 한잎버섯을 남기고요. 소나무 밑에는 이제 좀 있으면 또 송이 자연산 이거를 남기네요. 소나무가 이게 참
손구멍도 남길 수도 있고.
아, 아주 좀 기특합니다. 이 보면은 좋은 거를 많이 남기고 이렇게 가네요.
와, 저 위에는 말도 못해.
어, 저 위에 많아요. 요거를 내가 저걸 안전 장비를 해가지고 이제 좀 올라가서 싱싱한 거를 좀 따서 꼭 필요한 분에게 좀 이거를 제가 이번에 우리 주위에 그 선물을 좀 하고, 저는 이제 술을 좀 한 병 담겠습니다.
저 위에 일로 이렇게 뻗은 가지.
예. 여보, 자, 딴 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십시다. 올라가서 따도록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건 부드럽다.
자, 어디?
아, 이건 되게 부드러워. 먹어도 돼.
어느 게?
이거.
어?
이거 먹어도 돼.
어느 게? 많이 부드러워? 어, 자.
응, 이건 엄청 부드러워.
어, 이제 나가, 내가 가서 좀 저걸 해야 돼.
저 이쪽으로 뻗은 가지에 꽉 찼어.
어, 알았어. 이제 장비를 해가지고 올라가서 따고, 촬영은 이제 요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보.
응.
그죠? 예, 무더운 날씨에 물을 좀 많이들 잡수시고 건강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